그렇다면 부정적 감정이 들 때 어떻게 해야 긍정적인 사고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상황과 감정을 분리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야, 야, 여기 뭐 하는데요?
시대를 잇는 소양전에서 소통 특별전을 한다 해서 내가 데려왔지.
소통 특별전? 오, 재밌겠는데?
<laughs> 그치. 우리 첫 번째 작품부터 보자.
근데 이, 이게 무슨 내용이야?
음, 소통 특별전이니까 사람들이 대화하고 소통하는 모습이 아닐까?
음, 그런가 보다. 어, 야, 여기 에이알 도슨트 있다. 한번 들어보자.
응, 해보자.
소소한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지식전시회, 시대를 읽는 소양전 소통특별전의 에이알 도슨트 최송현입니다.
와, 와, 진짜 신기하다. 이젠 대면이 아니어도 전시를 이렇게 즐길 수가 있네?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전시 보는 건 처음이야. 벌써 기대되는데?
오늘 소양전에서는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소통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여러분은 소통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인가요? 저는 이십 년 동안 방송을 하다 보니 방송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과 촬영하는 날이 종종 있는데요. 촬영 후에 출연자가 저한테 아, 긴장했었는데 편하게 대해주셔서 촬영이 잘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아, 오늘 우리가 소통이 잘 됐구나 생각해요.
응? 그게 소통이 잘 된 거라고?
말을 편하게 잘해주신 거 아니야?
그런데 많은 사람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 소통을 잘한다는 게 말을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아, 말을 잘하는 게 소통을 잘하는 건 아니었나 봐.
그러게. 소통을 잘하려면 유창한 말주변이 필수라고 생각했는데. 음, 그럼 소통이란 대체 뭐지?
소통이란 바로 상호작용입니다. 좋은 소통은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상호작용이라고 볼 수 있죠.
아,
허허.
소통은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올바른 소통 방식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태도라고 볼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소통이 어렵지만 잘하고 싶다고 느낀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아, 나는 삶을 올바르게 잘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생각해도 좋아요.
야, 지금 완전 우리잖아.
오늘 배워서 노력을 좀 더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하는 기술보다도 마음과 태도를 잘 갖춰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보이지 않는 걸 훈련하는 거죠. 궁금하시다면 두 번째 작품으로 이동해 주세요.
어? 여기서 이렇게 끊긴다고? 음, 보이지 않는 건 대체 뭘까?
아, 이러면은 다음 작품을 안 볼 수가 없겠는데? 와, 보이지 않는 것을 훈련한다고? 뭔지 되게 궁금한데?
궁금한 건 못 참지. 우리 바로 이어서 들어보자.
두 번째 작품은 평화로운 바다 이미지인데요.
바다가 소통이랑 무슨 관련이 있지?
보이지 않는 거라 했으니까 바다에 관련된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닐까?
갑자기 바다 이미지가 나와서 좀 의아해하셨죠? 바다와 관련된 제 경험은 잠시 후에 들려드릴게요. 앞서 좋은 소통을 위해서는 마음과 태도를 잘 갖춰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나를 잘 돌보는 것입니다.
나를 잘 돌보는 거? 거울을 봐야 되나?
<clears throat> 나 거울 좀 자주 보긴 하는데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마치 칠하지 않아?
야, 그런 널 보는 나는 미칠 듯.
<clears throat> 이게 아닌가?
나를 잘 돌보는 것, 바로 나를 제대로 아는 것인데요. 이러한 자기 이해는 나의 감정, 생각, 행동을 스스로 파악하고 잘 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로도 본인에 대해 객관적으로 잘 인식하고 스스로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타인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며 공감하는 능력이 더 높다고 합니다.
음, 아, 내가 먼저 나의 감정을 알고 존중해줘야 타인에 대한 공감과 이해가 쉬워지는구나.
맞아. 소크라테스가 말했잖아. 너 자신을 알라.
지금 여기서? 그거 맞아?
아, 아 이, 이것도 아니야?
그렇다면 나를 잘 돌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나만의 안전기지 찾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안전기지는 저랑 친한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개념인데요. 내가 힘들고 지칠 때 보호받는다고 느끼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에요. 안전기지는 사람일 수도 있고 장소, 행위, 음식 뭐든 다 좋습니다. 단 불법적인 것만 아니라면요.
아, 그렇구나.
이야,
저는 이천십이 년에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당시에 마음이 많이 지치고 힘들었을 때 우연히 스쿠버 다이빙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바다가 저의 안전기지가 된 거죠. 이렇게 안전기지를 저처럼 취미생활에서 찾을 수도 있는데요. 꼭 거창하지 않아도 좋아요. 아주 소소한 것이라도 여러분의 안전기지는 어떤 게 있는지 고민해 보세요.
너의 안전기지는 뭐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해.
너는 뭘 할 때 평온함을 느껴?
음, 지금처럼 이렇게 대화할 때, 그리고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아, 그리고 누워서 영화도 볼 때.
오, 야, 맞아, 맞아. 완전 공감이야, 이거. 하, 우리 안전기지 부자였는데?
이렇게 내가 극도로 불안하거나 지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정서적으로 쉴 수 있는 나의 안전기지가 무엇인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당장 할 수 없더라도, 갈 수 없더라도 나의 안전기지를 인지하고 상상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본인 스스로를 다독여주는 것이 좋은 소통의 첫 번째 준비 과정입니다. 자, 두 번째 작품에 대한 에이알 도슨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작품이 궁금하다면 옆으로 이동해 주세요.
마지막 작품은 좀 어려운데? 뭘 의미하는 걸까?
그러게. 어? 아, 뇌 그림 같은데? 근데 뇌가 소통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
마음과 태도를 잘 갖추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긍정적인 사고 능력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생각도 훈련을 통해서 키워낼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걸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생각도 훈련을 할 수 있다고?
생각 훈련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약간 마인드 컨트롤 같은 건가? 와, 한번 해보고 싶은걸?
우리 뇌는 평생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적응하는데요. 이걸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관련해서 재미있는 실험 연구가 많은데요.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피아노 초보 연주자 스물네 명의 뇌의 변화를 육 개월간 관찰했는데요. 처음에는 운동기술과 청각을 처리하는 영역이 매우 활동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뇌 신경 연결이 효율적으로 변화하면서 에너지 소모가 훨씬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피아노를 치기 전에는 서로 교류가 없던 신경끼리 훈련을 반복하면서 연결되는 단축로가 생긴 거죠. 이처럼 우리는 부정적 감정을 긍정적 사고로 변환하는 단축 경로 만드는 훈련을 지금부터 시작할 거예요. 당연히 처음에는 에너지 소모가 많을 거예요. 힘들죠. 억울하고 화도 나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그렇지만 뇌의 가소성에 의해 반복 훈련을 하다 보면 부정적 상황을 긍정적 스토리텔링으로 변환하는 데 드는 에너지는 줄어들고 그 혜택은 나에게 돌아오게 될 겁니다.
음, 맞아, 맞아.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들어본 것 같아.
응, 이게 바로 진정한 긍정의 힘인 거야.
그렇다면 부정적 감정이 들 때 어떻게 하면 긍정적 사고로 바꿀 수 있을까요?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상황과 감정을 분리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상황과 감정을 분리해야 한다고?
상황과 감정을 분리한다라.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게요. 편의점에 가서 물건을 샀는데 직원이 반말을 해서 기분이 나빴다. 자, 직원이 나에게 반말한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빠르게 기분이 나쁜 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으로 전환해 볼게요. 보통 상대방이 한 행동의 이유를 나에 대한 평가로 연결짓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를 그 직원 자체의 문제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사장님한테 엄청 혼났나? 너무 배고파서 말이 나오다가 끊겼나? 말도 안 되는 이유라도 떠올리다가 웃음이 나면 그걸로 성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운 안전기지를 떠올려요. 바로 할 수 있는 거면 더 좋겠죠? 방금 편의점에서 산 막대사탕 먹기라든가. 그러면서 아, 나는 나한테 불친절한 사람마저 이해해주는 넓은 마음을 가졌어. 잘했어. 미션 성공! 이렇게 계속 반복해보는 거예요.
발상의 전환인데? 야, 좋다. 이러면은 기분이 안 좋아질 수가 없을 것 같아.
이럴 때 쓰는 말 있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저는 현재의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인 사고로 전환해서 스스로를 단단하게 만드는 마음 훈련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 같아요. 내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 것, 스스로를 잘 살펴주고 나와 먼저 소통하는 것이 소통을 잘 하기 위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소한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지식전시회, 시대를 읽는 소양전 소통특별전의 에이알 도슨트 최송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알차고 유익한 시간이었어.
나도 이렇게 에이알로도 좋은 정보를 들을 수 있구나라는 걸 새롭게 알게 되었어.
맞아. 오늘 배운 것처럼 나도 나를 잘 돌보고 안전기지를 활용해서 긍정적으로 살아가야겠어.
그럼 우리 새로운 안전기지를 더 찾아보자.
좋지? 그럼 일단은 내 안전기지는 집이니까 나 먼저 들어가 볼게.
실천력이 생각보다 좋은데?